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추심 시 정당한 사유란 무엇인지 여쭙겠습니다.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채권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정당한 사유란 채무자가 계약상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거나 연체 상태에 있어 채권 회수가 법적으로 정당화되는 경우를 말하며 공정채권 추심법과 민법상 인정되는 권리 행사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연체금, 원금 미지급, 법원 확정 판결에 따른 지급 의무, 계약상 명시된 이자 연체료 지급 요구 등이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며 이러한 사유는 추심 과정에서 폭언, 협박, 불법적 압박을 포함하지 않고 법적 절차와 통지를 준수하며 진행되어야 합니다. 실제 판례에서도 채무자가 계약상 채무를 인정하고 일부 변제를 한 경우 채권자가 합법적으로 추심을 진행한 사례가 인정되었으며 반대로 사유 없이 과도한 압박, 직장 가족 통보, 심야 연락 등은 불법 추심으로 판단되어 과태료, 손해배상, 형사처벌이 부과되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정당한 사유를 명확히 확인하고 증빙 자료를 확보하며 채무자는 불법 추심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 사유의 합법성을 검토하고 필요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추심 시 정당한 사유는 법적 근거와 절차적 준수를 전제로 하여 권리 행사의 범위를 정의하는 핵심 기준입니다.